어, 오늘 우리가 읽은 신명기 이십팔 장은 인과응보 교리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본문의 메시지입니다. 이를 신명기 신학이라고 일컫습니다. 어릴 적 가정예배를 드리면 항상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를 읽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수백 번, 수천 번 읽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뒤에 부분은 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초등학생 어린 나이에 궁금했습니다. 하루는 어머니에게 왜 뒤에 부분을 읽지 않냐고 물었습니다. 어머니는 어느 부흥사 목사님이 자녀들이 잘 되고 복을 받으려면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을 매일 읽고 딱 이만큼 읽어야 된다고 이야기하셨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에 대한 아주 기초적인 대답은 잘못된 가르침입니다. 저주의 경고의 메시지가 기록되어 있다는 것은 그 길로 가면 안 되고 순종하면 하나님의 복이 여전히 함께 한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뜨거운 난로 옆에 가지 말 것을 아이들에게 경고하고 주의를 줍니다. 그리고 아주 강한 문구로 화상 입음, 죽을 수도 있음이라고 저주의 문구를 써놓은 것은 경고의 의미입니다. 저주스러운 경고를 왜 하는 것입니까? 우리가 그 규칙을 어길 가능성이 많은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뜨거운 화로 앞에 질서를 잘 지키면 그 불이 우리를 따뜻하게 지켜줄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 신명, 어느 신학자는 신명기 이십팔 장 전체는 사실 축복의 말씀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동의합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객관적인 기록, 객관적으로 기록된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은 순종의 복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고 십오 절에서 육십구 절까지, 육십팔 절까지의 말씀은 불순종의 저주의 경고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고대 사회에서 특별히 어, 신명기 이십팔 장은 당시 고대 문헌과 비슷한 형태의 문헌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특별히 복과 저주의 이 문헌들은 전쟁을 앞두고 있는 고대인들에게 읽혀지고 선포되었던 말씀이고, 이러한 문헌과 기록이 성경에도 그대로 본받아서 기록되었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놀이터가 아니라 전쟁터라고 말한 에이더블유 토저 박사의 말이 저는 공감이 됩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은 백성 가운데 그렇게 선포된 그 배경은 지금 너희가 살 세상은 들어가게, 들어가게 될 가나안 땅은 놀이터가 아니고 전쟁터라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거기서 너희가 순종해라. 하나님의 말씀을 삼가 듣고 청종해야 거기 전투 속에서, 세상의 전쟁터 속에서 살 수 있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신명기 십일 장 이십구 절은 너희가 에발산 그리심산에 가면 백성들 앞에 이 축복과 저주를 선포하고 아멘으로 응답할 것을 가르칩니다. 그리고 그 내용이 오늘 이십칠 장과 이십팔 장에 반복되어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십일 장 이십구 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너를 인도하여 들이실 때에 너는 그리심산에서 축복을 선포하고 에발산에서 저주를 선포하라. 전쟁을 나가기 전에 선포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들어가기 전에 선포하는 것입니다. 혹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전에, 혹은 약속의 땅에 들어간 후에 선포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누구에게 하는 것입니까? 나 자신에게, 그리고 우리 공동체에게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축복의 내용이 담긴 말씀을 성경이 쓰여 있는 대로 최대한 간략하게 요약해서 선포하겠습니다. 아멘으로 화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해지리라. 아, 아멘이 작죠? 너무 우리 교회는 너무 아멘을 안 해서 아직 익숙하지 않은데 한번 오랜만에 우리 <laughs> 한번 해보겠습니다. 세계적으로 명성을 날리리라. 아, 좋아요. <laughs> 네. 어디 가든지 혹 저기로 가든지 간에 복이 되리라. 내가 하는 모든 일에서 열매가 풍성하리라. 집안에서든 집 밖에서든 항상 복되리라. 어디 작아집니까? <laughs> 싸움에 나가면 항상 승리하리라. 꼬리가 아니라 머리가 되리라. 아멘인 줄 믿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저주의 말씀을 <laughs> 최대한 간략하게 요약해서 선포할 테니까 아멘으로 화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상을 만드는 자는 저주를 받을지어다. 아멘. 부모를 멸시하고 우습게 생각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웃을 몰래 해치는 자는 저주를 받을지어다. 장애를 가진 자를 은근히 괴롭히는 자는 저주를 받을지어다. 부정한 성욕을 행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지어다. 힘없는 자를 억울하게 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지어다. 아멘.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알고도 제대로 가르치지 않는 자는 저주를 받을지어다. 신명기 이십칠 장 이십육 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 율법의 말씀을 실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 것이라. 많은 백성들이 모여서 모세가 선포를 합니다. 축복의 말씀에도 아멘 아멘 쩌렁쩌렁 울렸을 것입니다. 또한 저주의 말씀을 선포할 때도 아멘 아멘 하며 쩌렁쩌렁 울렸을 것입니다. 이 말씀을 선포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신명기 신학 안에는 도덕적 인과율의 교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인과응보 교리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여전히 놀라운 방식으로 통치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선을 행하면 하나님께서 그 뿌린 대로 거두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욥기서를 보고 있는데 혹시라도 인과응보 교리의 부정적인 측면만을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이제 욥기서 말씀이 곧 마무리되겠지만 욥이 마지막에 받은 축복이 무엇입니까? 생명과 부와 명예와 재산과 자녀까지도 갑절의 복을 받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인과응보를 누리게 됩니다. 즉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여전히 듣고 계시며 하나님은 지금도 통치하고 있다는 것을 마지막에 가서 보여줍니다. 우리가 물론 사십이 장을, 욥기 사십이 장을 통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생각해 봐야 하겠지만 하나님께서 그 복을 욥에게 다시 허락하십니다. 반면에 욥의 친구들이 말하는 인과응보론의 문제점은 무엇입니까? 첫째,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기계적으로 해석했다라는 것입니다. 둘째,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신앙의 틀 안에서 멋대로 해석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바로 내 앞에 고난 당하는 자를 앞두고 그 아픔에 동참하지 않고 찔렀다라는 것이 세 번째 문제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도덕적 인과율, 이 교리 자체에 대한 옳고 그름의 판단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핵심적인 것은 도덕적 인과율의 그 교리를 얼마나 바르게 이해하고 있는가, 얼마나 하나님의 정의와 통치를 바르게 믿고 알고 그래서 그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내 삶 가운데서 행하고 있는가가 더 중요한 것입니다. 신명기는 앞서 기록된 내용을 반복해서 쓴 책입니다. 되풀이해서 쓴 책입니다. 왜 이미 했던 말씀을 다시 기록하고 선포하는 것입니까? 말씀을 듣는 대상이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신명기는 출애굽 백성 이 세대들에게 선포된 말씀입니다. 출애굽 일 세대는 광야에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습니다. 저주를 받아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일 세대 가운데 살아남은 자는 누구입니까? 모세, 여호수아, 갈렙입니다. 그리고 일 세대 백성들의 자녀들, 그들이 이 세대 백성이 되어서 광야에 거주했습니다. 당시 이 세대 백성들은 이십 세 미만이었을 것이고 광야에서 태어났습니다. 모세가 죽기 전에 바로 이 세대들에게 오늘의 말씀이 선포되었고 기록되었고 그래서 반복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명기서는 출애굽기 그리고 레위기, 민수기에 기록된 말씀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신명기의 주제 자체가 실패한 조상들의 말과 그 행위를 본받지 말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신들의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할머니, 할아버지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심판을 받고 그 자리에서 죽었습니다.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자녀 세대들은 그 모든 불순종과 심판을 눈으로 목도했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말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온 힘을 다해 순종하고 그리고 따라 살라고 강력하게 선포하는 것입니다. 비록 너희가 불순종을 보고 배우고 자랐지만 너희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배우고 익혀서 이제는 너희는 순종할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문화적 그리고 영적 사회적 분위기를 형성할 수 있는 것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바른 말씀이 반복적으로 선포되고 가르쳐져야 형성이 됩니다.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특별히 축복의 말씀도 마음에 많이 들어왔지만 저주의 말씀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그 저주의 말씀이 저주가 아니라 실상은 축복의 말씀이다라는 그 말씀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이십칠 장 이십육 절에 이 율법의 말씀을 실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할지어다. 이 경고의 문구를 받아들여라. 아멘하라. 순종하라. 그러면 잘 되리라. 우리 한국교회에서 부흥회를 할 때마다 그 당시에는 사경회라고 했습니다. 교회는 적게는 두 주에 걸쳐서 말씀을 배우는 시간을 가졌고 어떤 교회들은 한 달에 걸쳐서 말씀 사경회를 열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사경회 때 오후 예배, 오후 시간에는 꼭 한 시간에서 두 시간씩 중요한 순서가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신앙 토론회였습니다. 우리 교회로 따지면 큐티 적용 시간을 가졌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배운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치열한 신앙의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황해도에 간바위 교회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 교회에서 신앙 토론회 때 결정된 내용이 한국 사회와 그리고 한국 교회 전체에 문화 명령처럼 퍼진 일이 있었습니다. 먼저 간바위 교회에서 신앙 토론회 주제는 이거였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남편과 아내의 모습은 어떤 것일까? 이 주제를 갖고 토론이 이루어졌습니다. 신앙 토론회는 깊어졌고 그리고 길어졌습니다. 치열한 신앙 토론회가 오고 갔고 그 신앙 토론회 후 간바위 교회는 두 가지 큰 결정을 내립니다. 첫째, 하나님이 원하시는 남편과 아내의 모습은 상호 존대하는 것이라고 결정했습니다. 조선사회에서는 남자들은 여자를 하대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보니까 기존 관습이 하나님의 뜻과 맞지 않다는 것을 발견하고 우리는, 우리 간바위 교회는 남편과 아내가 상호 존대할 것을 교회가 결정을 합니다. 둘째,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정의 모습은 남편과 아내가 식사를 할 때 겸상을 하기 원하신다는 점을 깨닫습니다. 조선시대는 남자들은 다 독상을 받았습니다. 할아버지, 아버지, 아들 모두 독상을 받았습니다. 물론 저는 받아보진 않았습니다. 조선시대가 그렇게 이끌어져 왔습니다. 반면에 여인들은 어디서 밥을 먹는지, 잘 먹었는지 몰랐고 관심을 갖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조선시대부터 내려온 질서였고 문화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보니까 그런 관습이 하나님의 뜻과 맞지 않다는 것을 깨닫고 이 작은 신앙 공동체가 깨달은 바를 교회 공동체에 전달이 되었고 교회 공동체가 이것을 전체가 선언하고 실천할 것을 결의합니다. 가정에서 남편과 아내는 식사할 때 상호 겸상할 것을 결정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결정이 성경적인 바른 질서가 한국 교회와 한국 사회에 지금까지 미쳐서 지금 잘 마음에 와닿지 않으시잖아요. 우리는 이미 겸상하고 있고 상호 존대하고 계시죠. 근데 말씀을 준비하면서 나는 지금 여전히 잘 적용하고 있는가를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상호 존중하고 있는가? 함께 겸상하고 있지만 서로의 스마트폰을 보고 있지 않은가? 우리는 돌아봐야 합니다. 지금 한국교회는 오 년 전, 십 년 전만 해도 셀 수 없이 많은 안티들이 기독교를 공격했습니다. 믿는 자들을 공격해 왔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공격조차 하지 않습니다. 그런 문화 분위기가 느껴지십니까? 지금은 기독교에 관심이 없습니다. 차라리 공격이 있고 관심이 있을 때가 낫습니다. 무관심은 정말 좋지 않은 것입니다. 무관심은 죽음을 의미합니다. 또한 한국교회는 삼십 년 전, 사십 년 전만 해도 주일 성수를 생명처럼 지켰습니다. 주일날 예배를 목숨처럼 여기고 드렸습니다. 그러나 오늘날의 세대는 실천적인 면에서 주일날 학원, 학교, 각종 공무원 시험이 주일날 있어도 용인하고 가는 분위기로 바뀌었습니다. 문화적인 실천적인 면에서 완전히 실패했습니다. 오히려 우리의 선배들, 우리 한국교회 일 세대, 이 세대 성도들은 성공해 왔습니다. 맞죠? 그런데 삼 세대, 사 세대 자녀들에게는 그러한 신앙의 전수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출애굽 백성들과 반대가 됐습니다. 역전이 되었습니다. 왜? 그냥 뭐 시험 보고 와서 예배 드리면 돼. 그저 하루 빠지면 되지라는 문화가 교회 안에 팽배합니다.
그러한 분위기는 우리 자녀 세대들에게 반드시 독이 됩니다. 무관심이라는 독으로 우리 하나님의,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모르는 세대로 우리가 키우는 것입니다. 우리 가정에서 양산해내는 것입니다. 실패의 실패를, 신앙적으로 실패의 실패를 거듭하면 그것은 곧 무관심이 됩니다. 한국 교회 분위기 전체가 지금까지 그랬습니다. 교회를 욕하고 욕하고 욕했다가 이제는 욕하지도 않습니다. 정말 무서운 것입니다. 우리 젊은 세대 집사님들이 앞에 아름다운 트리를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자녀들이 감히 트리에다가 산타를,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은 예? <laughs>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이게 앞에 달려 있었는데 항상 마음에 쓰였어요. 분명히 저희 시온이, 예온이, 우리 하준이가 달았거든요. 그리고 밸런스가 안 맞잖아요. <laughs> 이 빨간색이. 작지만 성탄절의 주인공은 우리 예수님이란 것을 알려줘야 합니다. 색깔도 안 맞고 떼는 것이 맞습니다. 교회에서 하는 우리의 큐티의 적용과 신앙 토론회 좋습니다. 그런데 가정에서부터 다시금 신앙의 토론회가 열려야 됩니다. 이제 교회조차는 교회에서 하는 예배, 그리고 우리가 하고 있는 적용, 그것보다 몇십 배, 몇백 배를 늘려야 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가정의 예배가 살아나고 가정에서부터 신앙의 토론회가 이뤄지며 아이들이 다시금 주님 앞에 하나님에 대한 관심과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의심의 마음들을 가정 안에서 함께 나누며 아이들이 주님 앞에 돌아올 것을 우리가 준비하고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지금의 세대를 긍정의 시대라고 합니다. 안 돼, 하지 마. 그만둬 그런 부정적인 말보다는 상식처럼 뭐 동의한다, 그래 그렇게 해라, 일리가 있네 라는 말이 통하는 시대입니다. 그러나 신앙은 놀이터가 아니라 전쟁터입니다. 이 전쟁터에서 우리 아이들을 그리고 우리 자신을 살릴 수 있는 길은 이 말씀대로 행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그 말씀 앞에 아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우리가 믿음의 신앙, 우리가 믿음의 신앙을 뿌린 대로 반드시 백 배, 천 배, 만 배 거두게 될 것입니다. 그걸 믿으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삼가 듣고 청종해야 살 수 있는 곳이 이 도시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입니다. 너희가 나가도 들어가도 복을 얻을 수 있는 이 장소가 우리의 전쟁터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